안녕하십니까. 직장인 프랭 주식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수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열 시 십사 분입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였으면 좋겠고요. 자, 시장 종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코스피는, 어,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최초에 제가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어, 캡처한 영상인데 이때는 미국 선물이 약 하락하고 있었는데요. 자, 씨피아이가 좀 전에 발표가 됐죠. 씨피아이 발표 직후에 하락하다가 지금은 미국 선물이 하락폭을 만회를 한 모양입니다. 자, 코스피 야간 선물도 그 이에 따라서 약 상승으로 좀 돌았고요. 자, 수급을 한번 보면 개인, 외국인, 기관, 거래소, 코스닥, 어, 전체 다 순매수한 건 없고요. 한쪽이 매수를 했으면, 어, 한쪽은 매도를 했고 혼돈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증시 주변 금액을 보면 고객 예탁금도 줄었고 미수금, 신용잔고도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증시로 흘러들어온 돈이 모두 감소 중입니다. 자, 거래대금 천억 원 등락률 순위와 오백억 등락률 순위를 한번 쭉 살펴본 다음에, 어, 급등 종목 재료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셀류메드입니다. 자, 셀류메드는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 개발, K-뷰티 이쪽에 실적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 네 시간 전, 어, 기사로는 오억 원 규모의 자기 전환사채 매도 결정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와이씨캠입니다. 와이씨캠은 유리기판 테마에 엮여서 좀 움직였는데요. 자, 와이씨캠 한번 그 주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와이씨캠의 경우 지금 거래량이 좀 바닥에서 들어온 모양새입니다. 지금 삼 일 정도 급등을 하면서 육십 일선 저항을 받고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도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향후 눌림 시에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와이씨캠 시가총액 천사백억으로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니죠. 어, 보시면 자, 외국인이 오늘 매수 주도를 하였습니다. 개인하고 기관은, 어, 매도하였고요. 기타 법인도, 어, 많은 수량을 매도한 것을 보, 볼 수 있듯이, 음, 내일은 약간 조정을 어, 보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자, 세 번째는 필옵틱스입니다. 필옵틱스도 유리기판 테마로 엮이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필옵틱스는 또 그 재료가 좀 나왔었죠. 독일 쇼트의 티지브이 장비를 공급한다. 유리관통 전극 제조 장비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지금 기사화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제일일렉트릭입니다. 제일일렉트릭은 어제도 급등을 한 종목이죠. 자, 스마트 배전기기 분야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역할이 주목을 받고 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 테마하고도 엮이는 종목입니다. 다섯 번째는 펩트론입니다. 펩트론은 자, 다음 달 시월 위고비가 국내에 출시가 되죠. 자, 국내 비만 치료제 테마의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인데요. 펩트론이 오늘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펩트론도 한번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도 어, 하락을 많이 한 상태에서 자, 하락을 많이 한 상태에서 이제 바닥 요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사만 천 원대죠. 사만 천 원 지지를 받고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모양입니다. 거래량이 쭉 죽고 있다가 오늘 거래량이 보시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 중입니다. 자, 십 일 수급상 보면 외국인이 주도하고 있죠. 기타 법인도 해서 수급이 좋기 때문에 펩트론은 누림시에도 한번 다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에스케이 이터닉스입니다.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삼 분기 매출이 본격화된다는 기대감에 이십 퍼센트대 급등을 하였고요. 또한 에스케이 이터닉스, 어, 신재생 테마 해리스 부통령의 오늘 티비 토론이 좀 선전했다는 소식과 함께 같이 수혜주로 묶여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 해리스 부통령 공약 중에 메디케어 노인 등 취약층을 위한 공공의료보험 확대에 따라 셀바스 헬스케어가 관련 수혜주로 부각받았다고 합니다. 자, 셀바스 헬스케어는 자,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의, 어, 지지율에 따라서, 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 제이씨엔터입니다. 제이씨엔터는 자, 화웨이 폴더블 폰이 흥행 소식에 커버글라스 납품 수혜 기대감에 상승을 하였습니다. 또한 삼 주 전 기사긴 한데요. 자, 제이엔티씨 하반기 유리기판 사업 본격화 기대라는 소식에 좀 이런 기사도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 테마에도 엮이기 때문에 제이엔씨티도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이엔씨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이엔씨티 보시면 어, 상승, N자형 상승 후에 쭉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을 시작을 했고요. 어, 자, 지지 받아야 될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고 지금 이백사십 일선을 이탈하고 나서 다시 올렸기 때문에 어, 상승의 힘이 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상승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제이엔티씨는 유리기판 테마와 그리고 화웨이 폴더블폰 흥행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을 내일도 할 수 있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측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일조 팔천억 전기차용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고객사와는 비밀을 유지하기로 했기 때문에 밝혀지진 않았지만 일 점 팔조 원, 그 작년 포스코 매출액, 포스코 퓨처엠의 매출의 삼십팔 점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지금, 어, 수주가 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은 자, 포스코 퓨처엠 보시면 자, 거래량이 한번 들어와서 고점에서 털어내고 쭉 하락했다가 다시 들어왔죠. 아, 건강한 조정을 하고 나서 이때 힘있게 뒤졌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도 어, 수급이 지금 개인이 쭉 들어오고 있다가 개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뺏어갔습니다. 연기금도 매수를 좀 대량으로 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포스코 퓨처엠도 앞으로 수급이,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어, 많이 있네요. 음, 포스코 퓨처엠도, 어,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제이씨 엔터도 좀 관심 종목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열 번째는 에스케이씨입니다. 에스케이씨는 재무건전성 회복에 총력을 좀, 어, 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씨 지금 동박과 유리기판 관련된, 어, 반도체에 엮여있는 테마로, 어, 회사의 재무 건전성을 조금 그 개선하려고, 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기타 테마로 이차전지 관련주가 움직임이 또한 좋았습니다. 자, 시간의 등락률 상위 어, 십억 원 이상 종목을 살펴보니까요. 보니까 해리스, 해리스 부통령의 티비토론 우세에 따라서 시간 외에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디엔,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 등 좋았고요. 뭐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어, 시간 외는 아니지만 어, 오늘장에 좀 급등을 했습니다. 금양 그린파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자율주행 테마도 조금 고개를 드는데요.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자, 미국 자율주행차 중국 부품을 전면 금지한다는 소식에 어, 시간외에서 급등했고, 라이콤도 어, 상승한 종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내일은 해리스 부통령 이런 테마와 그리고 자율주행 테마가 조금 탄력을 받을 것으로 판단되고, 또한 이차전지도 어, 괜찮게 지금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리스 부통령 테마주, 이차전지, 그리고 자율주행 이렇게 좀 관심을 내일도 가졌으면 좋겠고요. 자, 기사를 한번 오늘 분석해 보면, 자, 해리스 대통령이, 해리스 부통령이 미국 토론에서 우세했다. 어제 제가 그, 그 예상을 좀 한 대로 좀 해리스가 우세하게 움직였고요. 어, 두 번째 기사는 삼성전자 얘기인데요. 자, 바닥이 뚫려서 계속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자, 수급 분석상, 수급 분석상 개인이 계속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의 매도 물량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어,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어, 조금 더 음, 한번 부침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결국에는 삼성전자 그 엔비디아가 에이치에이비, 에이치에이비엔 삼성전자를 쓰기로 한, 하는 소식이 사 분기에 밝혀진다면 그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 떨어졌을 때 조금 더 좀 뚝심 있게 버티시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판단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더 떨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주가 비실됐었는데, 자, 해리스 민주당 후보가 우세하면서 이차전지가 오랜만에 일제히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자, 당분간은 이차전지주 반등할 것으로 보이고요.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에스에이엠지 엔터입니다. 자, 티니핑 관련돼서 중국 어제도 언급했죠. 자, 충분히 떨어지면 매수할 자리를 줄 것 같고요. 어, 자, 에스에이엠지 엔터. 음, 오늘은, 어, 오늘은 갭 상승하면, 상승했다가 좀 떨어진, 떨어졌는데요. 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들어왔죠. 어, 눌려, 좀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릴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리면 이때는 안전하게 한 만 오천 원 선에서는 매수를 한번 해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상승한다면 그때는 그냥 보내주는 게 좋겠죠. 지금 외국인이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도 수급이 좋기 때문에 에스에이엠지도 관심 종목으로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국민연금 지분 증가를 했다고 기사화 됐는데요. 자, 건설주 지에스건설과 에이치디현대산업개발 지분을 좀 늘린 걸 볼 수 있고요. 건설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투자 아이디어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리스가 티비 토론에서 우세할 것이고 미디어도 토론이 종료되면 해리스 우세로 나올 거라고 어제 한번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해리스 관련주가 처음에 원래 그 티비 토론을 하기 전에 어, 마리화나 관련주가 좀 상승을 했죠. 그래서 마리화나 관련주의 차익 매물이 어, 나오면서 그 다음에는 친환경주로 좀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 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해리스 관련주는 당분간 주목을 받겠지만 아직 미 대선이 두 달 남은 상황에서 트럼프 관련주가 이대로 무너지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트럼프 관련주도 조금 주목을 다시 일으켰다가 나중에는 다시 해리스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큰 그림이 나올 것 같, 같기 때문에 이 흐름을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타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해리스 수혜주 지금 오른다고 너무 맹목적으로 따라가기보다는 눌리면 사고 계속 올라간다면 추격 매수는 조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하지만 저는 해리스가 계속 미국 대선에서 우세하게 될 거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차전지가 반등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반도체의 대장격인 삼성전자는 더 떨어질 것 같고요. 어, 자, 이제 어, 우리가 반도체주에서 자금이 이차 전지로 좀 흐를 걸로 예상되고 충분히 지금 바닥을 다지고 삼 분기하고 사 분기 실적이 양호하게 나온다는 기사와 함께 해리스 전기차 정책 이야기가 나오면 지속적으로 시장은 이차 전지에 좀 주목을 할 것 같고요. 이제는 어, 정말 추석 이후에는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어, 마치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어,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직장인 프랭 주식이었습니다.